이렇게 되고, 삼재는 이 띠를 봤을 때 이 75세는 여자는 권이 본궁이 되고 남자는 건이 본궁. 자, 63세는 간이 본궁이 되고 손이 남자는 본궁이 되고 여자는 간궁이 본궁, 남자는 손이 본궁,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간략하게 보면은 요것은 나이예요. 자, 팔궁별로 나이에 따라 이 생기복덕은 1년의 운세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나이에 따라서 한 살씩 나이가 이 본궁이 바뀝니다. 그러면 올해에 예를 들어서 올해 남자인데 66세이다 그러면 태궁이 본궁이 되어서, 자, 보실게요. 이 태궁의 생기복덕을 볼 것 같으면, 자, 여기 태궁이 본궁, 이 사람은 요쪽 방향, 요쪽 방향, 요쪽 방향. 자, 건방향, 본방향, 리방향. 여기는 길. 그리고 자, 이 간방향, 북쪽 방향이죠. 북쪽, 동쪽은 흉. 그리고 동남 방향은 평. 그다음에 동북 방향도 평. 또는 지지로 따졌을 때 자는 흉, 축이랑 이는 평, 묘는 흉, 진과 사는 평, 오는 길, 미와 시는 길, 유는 평, 해와 술은 길. 이런 식으로 해서 생기복덕을 따지시면 됩니다. 일단 나의 나이를 보고 나의 본궁이 어디인지 파악을 해서 길흉을 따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자기 거 한번 따져서 보세요.